자, 저는요 오늘 요한복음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첫 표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복습을 좀 하겠는데요. 이 요한복음은 1장이 서론, 그러니까 머리 부분이 되고, 요한복음 마지막 장인 21장이 에필로그, 그러니까 결론, 부록 이렇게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장부터 이제 2장부터 20장까지가 몸통입니다. 근데 이 몸통이 두 개로 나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2장부터 12장까지가 표적의 책이라고 불리는 첫 번째 몸통이 있고요. 그 다음에 13장부터 20장까지가 이제 영광의 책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는 그 모습이 13장부터 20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시작하는 이 요한복음 2장은 첫 번째 몸통인 표적의 책입니다. 표적의 책의 시작 부분입니다. 이것을 왜 표적의 책이냐라고 하냐면 이 요한복음 2장부터 12장까지가 7개의 표적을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적과 표적을 좀 한번 짚고 넘어가 봐야 되는데, 자, 기적이라는 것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표적도 마찬가지로 그런 기적인데, 그런데 표적이라는 것은 그 기적 자체를 보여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전하려는 메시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표적을 표적이다라고 했었을 적에는 아, 물이 포도주로 변했대, 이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려주시려고 하는지 그 메시지를 캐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봤던 가나안의 혼인잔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 많이 아실 거예요. 네, 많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농담 반 진담 반 이런 얘기도 하죠. 자, 봐라. 예수님도 포도주를 만들어 주시기까지 했다. 그러니까 야, 우리도 마시자. <laughs> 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물도 최고급 포도주로 변했다는데 어디 한번 10,000원짜리 하나만 갖고 와봐라. <laughs> 이게 10만 원짜리로 변하는지 한번 기도해보자. 예, 그런 변화의 역사를 우리가 얘기할 때도 있고, 아니면 순종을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하인들이 순종을 했을 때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다라고 하면서 순종의 교훈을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변화되는 믿음, 순종 이런 것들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자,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말씀은 표적입니다. 표적. 그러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가 주된 내용이 아니라 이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메시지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가 이제부터 살펴봐야 되는데, 자, 하나님께서 무슨 메시지를 주시려고 하느냐, 오늘 말씀의 결론 부분을 보면 됩니다. 여러분 한번 11절을 보세요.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네.
자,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다. 지금 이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리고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믿었다. 바로 이 얘기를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요한복음을 계속해서 앞으로 볼 적에 요한복음에 나오는 7개의 표적은 항상 설명이 뒤따라 나옵니다. 그래서 이 표적 기사, 그러니까 뭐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대, 요것만 딱 보고 끝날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 연결을 해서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에피소드가 끝나고 13절부터는 이제 성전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아니, 결혼 잔치를 얘기를 하다가 왜 갑자기 성전 얘기를 할까요? 이게 혼인잔치와 성전 이야기가 연관이 있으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겠죠. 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 말씀을 그냥 한번 쓱 읽고 지나가면 아유 그랬대 하면서 그러려니 하는데, 이 말씀을 천천히 정말 이잡듯이 하나하나 보기 시작을 하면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보면 1절에 보시면요. 1절에 보시면 사흘째 되던 날이라는 이 말이 나옵니다. 그냥 어느 날 하루는 예수님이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사흘이라고 꼭 못을 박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도 보면은 계속해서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 이렇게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한번 제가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지만 1장부터 2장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까지가 딱 일주일의 사이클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도 뭔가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정말 이해가 좀 잘 안 됐던 부분, 좀 생뚱맞았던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예수님의 어머니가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연회장이나 아니면 파티의 매니저한테 가서 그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어머니가 누구한테 가서 얘기를 합니까? 예수님한테 가서 얘기를 하죠. 아니, 예수님이 무슨 상관이 있다고 정말 예수님한테 가서 얘기를 할 것인가, 이런 생각도 들죠. 그 다음에 또 예수님도 참 재밌으십니다. 어머니가 아무리 생뚱맞은 부탁을 하셔도 그렇지 어떻게 어머니 보고 여자요 라고 하냐는 거예요. 여자요. 어머니 보고 여자요. 참, 네. 그리고 계속 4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또 때 타령을 하세요. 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갑자기 때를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보시면 6절에 보시면 그냥 항아리에 물 이렇게 하지 않고 꼭 집어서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결 예식을 따라 라면서 그 문구가 여기에 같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분명히 그냥 읽을 때는 모르셨을 텐데 제가 좀 이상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정말 그러네 라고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좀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좀 자세히 보면서 그래야지 좀 재밌고요. 성경의 맛을 발견을 하지요. 네. 자, 그렇다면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표적의 의미가 그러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표적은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첫 번째 표적입니다. 항상 첫 하면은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들지요. 첫 만남, 첫 느낌, 첫사랑. 오늘 표적도 그렇습니다. 이 표적이 순서상 첫 번째 표적이기도 하지만 첫 번째 표적으로서 분명하게 밝히고자 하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냐? 이제 보겠습니다. 자, 먼저 4절에, 일단 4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어머니를 향하여서 여자여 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이 여자여 라는 말이 학자들에 의하면 마담 아니면 스페인어로 도냐라는 식으로 여자를 높여서 부르는 극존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이 이 여자야 한 게 아니라 여인이시여라는 식으로 높여서 말씀을 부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건 이상해요. 아니, 어느 아들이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라고 하겠습니까? 예. 자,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요, 예수님이 이제 선을 딱 그으시고 공개적으로 선포를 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더 이상 아들 예수로 보지 말고 이제는 그리스도, 메시아로 봐주십시오. 이 첫 표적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라는 이 선을 딱 긋고 당신의 정체를 공개적으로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들을 키우시다가 아이들 키우다가 이런 경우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항상 이 애들이 어린 줄만 알았는데 어느 날인가 아, 아빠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저를 더 이상 어린 아이로 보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듣는 아빠가 참 섭섭하죠. <laughs> 서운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기특하죠. 아, 이 자식 다 컸네 하면서. 오늘 예수님이 여자여 라고 하는 것은 그런 뉘앙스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것을 지금 여자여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아들과 어머니의 관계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여자의 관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치 출사표를 던지시듯이 이제 공개적으로 이 첫 표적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시고 이제 사역을 시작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내 때가 아니다라는 말도 이게 그냥 흘려 들을 말이 아닙니다. 4절 말씀에 보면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때에 관한 얘기를 하시죠. 요한복음을 보면 앞으로 예수님이 계속해서 때, 때, 때를 계속해서 언급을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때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때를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는 때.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4절의 이 짧은 이 한마디를 통해서 예수님은 당신이 그리스도 메시아이시면서 또 당신께서 십자가를 지실 것이라는 것을 이 짧은 한마디를 통해서 선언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얘기를 듣고 마리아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놈의 자식 <laughs> 어디 엄마한테 여자요? 그리고 때, 속, 냉수 먹고 속 차려라 <laughs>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마리아가 어떻게 하냐면요, 5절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마리아가 감을 잡은 거예요. 뭔가 아, 예수님이 이게 그냥 하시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는 어떤 특별한 의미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마리아가 감을 잡고, 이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들은 다 순종해라. 내 아들이 얘기하는 대로 순종해라가 아니라 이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다 순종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아셨겠죠? 그럼 조금만 더 내려와서요. 6절에 나오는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에 대한 것을 좀 보겠습니다. 자, 그냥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 이러면 될 텐데 굳이 정결 예식을 따라 라는 말을 꼭 여기에다 갖다 붙였다는 말입니다. 자, 이게 어떤 뜻이냐 하면은요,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성전에 대해서 볼 텐데 그때 자세히 보겠지만 이 정결 예식을 따르는 이 돌 항아리 여섯은 당시 성전으로 대표되는 유대교를 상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해되셨죠? 당시에 그러니까 유대교를 상징하는 그 상징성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의미예요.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잔치를 주관한 사람들이 정말 이거는 체면을 구기는 것이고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당시 문화에. 근데 결정적으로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이 잔치의 기쁨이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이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을 하거든요. 그래서 마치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처럼 기쁨이 사라진 당시의 영적인 상태, 이거를 지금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유대교의 정결 예식을 열심히 따르고 규율들을 착착 지킨다고 해서 뭐 기쁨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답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그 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이 율법들을 지키고 아무런 의미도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러니까 기쁨도 없이 반복하고 있는 당시의 종교 시스템을 예수님께서 딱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는 뭐 할례를 받아야 되고요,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려야 되고, 또 돌 항아리에 뭐 손 집어넣어가지고 거룩해지기 위해서 막 물로 닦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이런 거를 해도 의무감에서 하고, 해야 되니까 그냥 하고, 그냥 매일 반복하니까 반복하고, 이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처럼 당시의 유대교의 상황이 기쁨이 없는 죽어있는 종교가 돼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제가 보니까요, 이 규율을 지키고 제사를 드리고 막 헌금을 드리고 이러면은 사람이 뭔가 했다는 좀 안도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오늘 하나님을 위해서 좀 뭔가 했다고. 예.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그렇게 막 해요. 그런데 그 마음에 기쁨도 없어요. 그리고 그저 의무감으로 예배드리고 의무감에서 법도를 지키고 이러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게 당시 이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주일이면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헌금하고, 반복. 다음 주에 또 와서, 그 교회만 왔다 갔다가, 예배는 드렸으니까 일단 됐지. 이거 뭐 기쁨도 없고 항상 해오던 거니까 이거 그냥 막 그냥 때우는 것이지요. 제가요, 몇 주 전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많이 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면, 주일이면 보통 2시 반에서 3시쯤이면 이제 모든 상황이 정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직원들도 다 퇴근을 하고 이제 저희 가족만 이제 교회에 남습니다. 제가 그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성도님들 다 가시고 직원들도 다 퇴근하고 그러면서 제가 제 책상에 앉으면서요, 제가 입으로요 뭐라고 말했는지 여러분 상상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그랬어요. 아, 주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잘 보냈습니다. 제가 이랬습니다. <laughs> 자, 주일에 아무 문제 없이 잘 보냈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제 속마음은 그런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그냥 어떻게 잘 넘어가서 잘 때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런 마음으로 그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예. 아니, 여러분, 주일을 그냥 넘어가고 그냥 주일을 때우기식으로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예? 말도 안 되죠. 뭐 찬양을 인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저 같으면 설교를 준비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냥 이걸 때우기식으로 하면은 이게 지금 여기에 나오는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배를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은혜와 기쁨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그런데 아이고 벌써 주일이네. <laughs> 벌써 주일이네 하면서 아이고 그래 오늘도 한번 좀 잘 넘어가 보자, 잘 때워보자 이러면은 안 되는 것이죠.
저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의 바람은 무엇이냐면 우리 성도님들께서 주일에 교회를 나오시면 집에 돌아가실 적에 정말 기쁜 얼굴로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게 저의 바람입니다. 예. 자, 어떻게 해야지 그것이 가능할까요? 답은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예. 교회에 와서 자꾸만 사람을 보고 사람을 만나고 자꾸 이렇게 주변 환경을 보고 이러면 기쁨은 사라집니다. 하지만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영광을 체험하면 그러면 기쁨이 충만해지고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주목사 얘기 들으러 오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그렇죠? 우리 장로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렇죠? 네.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가실 때 얼굴에 기쁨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다라는 것입니다. 제가요, 지난주에 이 고봉준 목사님의 영화 같은 이야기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 간증집입니다. 제가 기회가 되면은 이제 우리 도서부에도 비치를 하겠습니다만 굉장히 쉬운 책입니다. 그냥 뭐 쑥쑥쑥 읽었는데, 이 고봉준 목사님이 정말 이분 인생은 그 책 제목처럼 진짜 영화입니다. 영화. 이분이 예수 믿기 전에, 제가 이런 표현을 드려서 죄송한데 이게 맞아요. 진짜 막장이고요. 정말로 개망나니 같이 그렇게 사셨어요. 이분이요. 참, 돈을 벌면요, 그날 일해가지고 돈을 벌면 술 마시고 섹시집 가서 다 쓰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날도 마찬가지로 일을 해서 돈 벌면 술 마시고 섹시집 가서 또 쓰고 맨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양반이 완전히 삐뚤어져가지고 <laughs> 굉장히 화도 잘 내고 폭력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술 마시고 돌아다니면은 누가 나 시비 안 걸어줄까, 그것만 이렇게 보면서 누가 하나 그냥 아주 나 기분 나쁘게 쳐다보면 그거 딱 꺼리 잡았다고 해서 막 시비 걸고 막 싸우고 그랬던 분이세요. 그러다가 매형도 그냥 두들겨 패고 막 이랬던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왜 이분이 왜 그렇게 했냐면은 이렇게 자기가 망가지는 것이 복수하는 것이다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랬습니다. 아니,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늘 얘기하거든요. <laughs> 네 몸 다치는 건 네가 손해다. <laughs> 그러니까 조심해라, 조심해라. 마찬가지예요. 자기 인생을 망가뜨리면 세상을 향한 복수가 아니라 자기만 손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분이 그렇게까지 삐뚤어졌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거지 막사에서 살게 됐는데 어느 날인가 이분이 또 꼭지가 돌아서 거지 왕초한테 시비를 건 거예요. 거지 왕초한테. 그동안 왕초가 참았는데 그날은 이제 그래 너 한번 죽어봐라 하면서 죽을 만큼 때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흠씬 두들겨 맞는데 막 눈도 안 보이고 막 갈비뼈도 으스러질 정도로 맞는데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래요.
내가 이래서 뭐하나, 차라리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새 사람이 되자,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참 희한하지요? 그렇게 두들겨 맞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다니까 참 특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자, 그런데 그래서요, 그 길로 이제 오산의 기도원으로 들어가서 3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구하다가 드디어 예수님을 이분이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거기서 회개하고 막 눈물 콧물 흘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분이 기도원에서 이제 하산을 하는데 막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동안은 느껴보지 못했던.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삶 어디에서 이 귀함과 행복감을 맛보았겠는가? 나 예수님을 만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막 콧노래도 나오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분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단 이분이 하산해서요, 자기가 피해를 준 사람들을 일일이 다 찾아가서 용서를 빌었대요. 맞습니다. 이게 정말 그래야 됩니다. 내가 잘못한 거 그냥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니까 됐다가 아니라 그 사람을 찾아가서 결자 해지해야죠. 예. 그렇게 용서를 빌고, 그 다음에 신학 공부도 해서 목사님이 되고, 그리고 24년인가 25년인가 이 교도소를 찾아다니면서 재소자들에게 전도하는 전도자가 됐습니다. 정말 인생 역전의 변화지요. 자, 그런데 이분이요, 책 마지막 부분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감기가 심하게 걸리거나 배가 몹시 아팠을 때 약국에서 구입한 어떤 약을 먹고 바로 효과를 경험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만약 우리 주변에서 같은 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다면 그때 무슨 무슨 약을 먹고 바로 효과를 보았다고 자신의 경험을 나누지 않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슨 약을 먹었는데 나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약을 아유 내가 먹어서 나았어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도 기꺼이 추천을 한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 나 스스로도 용서하지 못할 나를 참아주시고 또 용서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시고 그분의 귀한 사명을 감당할 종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만난 좋은 하나님을 어찌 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 고백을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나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요, 와서 보라, 이 얘기 안 하고는 못 배기는 것입니다. 와서 보라, 와서 보라, 와서 보라. 자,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인생이 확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 가운데 기쁨이 회복되었죠. 어떻게요? 바로 예수님을 만나서 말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지고 기쁨도 없고 낙도 하나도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서 기쁨을 회복하고 삶의 이유를 발견하고 열심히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다고요? 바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자, 그래서요, 여러분, 오늘 설교의 결론도 결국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제 설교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결론이 뭐 기도하자, 말씀 읽자 그런 얘기도 하지만 저의 설교는 언제나 예수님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으로 결론이 나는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 예수님을 붙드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치 내 인생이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같이 기쁨도 없고 메마르고 의미도 없고 그렇다면 여러분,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다시 새롭게 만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일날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이러시는 것도 정말 칭찬합니다. 힘드시고 어려우실 텐데 주일날 이렇게 와서 예배드리시고 그러는 것 참 잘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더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이것을 무한히 그냥 반복하는 습관적인 반복이 아니라 정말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충만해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딱 한 단어만 말하고 끝내겠습니다. 바로 예수, 예수. 그 예수님을 붙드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